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이게 디엔에이 열쇠고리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디엔에이 열쇠고리 만들기 이렇게 만들도록 할 거예요. 보면 가운데 이렇게 있죠. 이 가운데 있는 게 염기예요, 염기. 그 여기 지금 양옆에 있는 게 양옆에 있는 게 골격이 되겠습니다. 골격은 뭘로 이루어졌다고 했죠? 인산하고 당으로 이루어졌다고 했죠. 여기에 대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안에 설명서가 따로 있는데 그 내용하고 좀 다르게 만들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일단 디엔에이 통이 있는데 여기 통에 선생님이 표시를 해놨어요.
초록색은 T, 빨간색은 C, 이 색은 G, 이 색은 A, A, G, C, T.
그럼 A랑 짝꿍은 T랑 C랑 짝꿍은 G랑 이걸 꼭 지켜줘야 돼요. 그리고 인산하고 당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준비해야 할 것은 이렇게 철사가 있습니다. 철사, 열쇠고리. 여기에 지금 열쇠고리처럼 이렇게 만들 거예요. 근데 이 색깔은 여러분 마음대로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. 초록색으로 해서 여기다 일단 넣어주세요.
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다시 여기에 다시 넣어주세요.
다시 넣으면 이제 반반 되겠죠. 반반. 반반. 여기 끝을 이렇게 열쇠고리를 껴주세요. 그 다음에 뭘 넣어주냐면 인산 당 골격이니까 인산을 빼서 이렇게 넣
넣어주세요.
나오죠. 양쪽에 인을 넣어줬습니다. 인산 당 골격이니까 당을 넣어줘야겠죠. 당을.
그래서 당을 이렇게 넣어줍시다. 당을. 어떻게
그 다음 염기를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염기 선택할 때 중요한 게 뭐죠? 짝꿍, 상보결합이 중요하죠. 상보결합. A는 항상 T랑 있고, 그 다음에 C는 항상 G랑 있어야죠. 그래서 A, 이거 A거든요. A, A를 여기다 꽂으면 다른 한쪽에다는 T를 꽂아주세요. 하나는 A, 하나는 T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여기에 중요한 거. 이 선을, 이 선 끝부분을 여기에다 이렇게 꼬아줘요. 꼬아주는데 누구까지 꼬아주냐면 당까지 꼬아주세요. 당까지. 당까지 꼬아주고, 그리고 반대쪽 이 선을, 반대쪽 이 선을, 반대쪽 이 선을 또 반대쪽에 꼬아주세요. 염기 통과하고 당 통과하고.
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한 층이 됐습니다. 한 층. 한 층이 됐어요. 근데 여기에 중요한 것은 이 층 안에, 같은 층에 염기뿐만 아니라 당 두 개가 붙어 있어야 돼요. 그렇죠? 염기만 있으면 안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층씩 올라, 한 층씩 올라가는 거예요. 여기 한 층, 여기 다른 층, 이렇게 한 층씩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최소 몇 층? 십 층, 십 층 이상으로 해주면 됩니다. 십 층 이상으로. 자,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일 층 했습니다. 일 층. 네, 그 다음 층 올려야죠. 그 다음 층도 똑같아요. 자, 여기 지금 노란색이 당인데 당이랑 누구랑 연결돼야죠? 네, 인산이랑 연결돼야죠. 자, 인산 연결한 다음에 다시 당, 염기. 염기는 항상 짝꿍을 생각해야 돼요. A는 C랑, T랑, C는 G랑. 빨간색을 넣었으니까 갈색을 넣어줘야죠. 또 마찬가지로 꼬아줄 때 이 당하고 같이 꼬아줘야 합니다. 자, 꼬아준 거 보면 여기 한 층, 두 층인데 그 층에 염기 양옆에 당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 층과 층 사이에는 인산이 있고.
A few minutes later.
그 다음 단계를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이게 더듬이처럼 이렇게 철사가 남아있을 거예요. 그럼 이거를 어디다 넣냐? 이거를 갔던 이 인산 있죠? 이 인산. 지금 위에 인산 라인 있죠? 여기에다 철사를 집어넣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다 인산 집어넣고, 여기다 지금 인산에 계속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인산 집어넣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인산을 한 번에 집어넣.
자, 이런 식으로 쭉 넣어주십니다. 다시 여기 남아있는 더듬이를 인산에다 연결해 줍니다. 자, 자, 이렇게 여기 인산을 통과시켜갖고 철사를 이렇게 거꾸로 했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 얘를 꼬았을 때 이게 잘 꼬아져요. 알겠죠? 그 다음에 여기를 잘라주면 됩니다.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잘라주고 얘를 이렇게 꼬아줍니다. 꼬아주면 이중나선이 완성이 되죠.